어린 시절 아이큐가 고작 사십삼밖에 안 되는 정신지체아로 따돌림을 받으며 살았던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성실하게 자라 미국의 명문대학에 입학하고 최우수 학생으로 졸업하면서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스물네 살의 청년 라이언 카샤. 그는 수학 중에서도 가장 어렵다는 미분 적분에서 최고 점수를 받고 삼 년 만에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런 그의 꿈은 수학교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지진아 판정을 받고 초등학교에 진학하기 위해 유치원을 두 번이나 다녔던 그에게 공부는 수행 과정과도 같았습니다.
자, 라이언, 엄마랑 다시 문제를 풀어볼까? 자, 이거 보자.
한 번으로는 이해가 안 돼 수십 번씩 반복 학습을 해야 했습니다. 그는 외모 때문에도 힘든 어린 시절을 보내야 했습니다. 더듬대는 말투와 처진 한쪽 눈, 그리고 이상한 걸음걸이는 친구들의 놀림거리였습니다.
<laughs> 야, 똑바로 좀 걸어봐. 똑바로, 똑바로. <laughs>
말투나 걸음걸이를 흉내내고 툭하면 놀리고 따돌리고 일부러 돌을 던져서 그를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고 울면서 집에 돌아오는 날이면 아버지는 어린 라이언을 앉혀놓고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얘야, 친구들 말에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노력하렴. 그러면 그 친구들 못지않게 잘할 수 있을 거야.
아버지의 격려는 어린 라이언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었고 노력하면 된다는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부모님의 극진한 사랑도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방과 후면 매일같이 공부를 봐주고 그를 일반 학교에 보내기 위해 학교와 싸워 이겨서 보통 아이들과 같이 공부하고 경쟁할 수 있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그런 힘겨운 노력으로 라이언은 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사회가 지진 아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켜봐주고 격려해준다면 그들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세상에 증명해 보인 아이큐 사십삼의 청년 라이언 카샤.
저와 같은 사람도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역경과 시련을 딛고 자신의 길을 당당히 걷고 있는 라이언 카샤야말로 진정한 승자입니다.